일단 들어보세요. 저도 카더라에 반응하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최근 리버풀의 흐름과 조금 관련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조금 들어보신 후에 욕을 하셔도 좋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적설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간단하게 음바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생, 올해 나이 만 이십 세 프랑스 선수로 어린 나이답지 않은 침착함과 능력으로 세계 축구의 미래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가 경력이 참 대단합니다. 굵직굵직한 상으로만 봐도
이천십팔 년 프랑스 올해의 선수, 이천십팔 십구 리그앙 득점왕, 이천십팔 년 월드컵 베스트 일레븐, 이천십팔 년 유에파 올해의 팀, 이천십팔 년 피파 월드컵 영플레이어상, 이천십팔 년 피파 베스트 일레븐.
이천십팔 년 유에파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었습니다. 리버풀 팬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사실 살라가 이천십팔 년에 정말 어마어마한 활약을 펼쳤었습니다. 그 살라가 음바페에 밀려서 월배 선정이 되지 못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리버풀 팬들이 정말 너무 많이 아쉽다라는 얘기를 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버풀 팬들 사이에서도 음바페도 받을만 했다라는 평가가 대부분이었을 만큼 음바페는 요 몇 년간 세계 최정상급 플레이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음바페의 가치는 트랜스퍼마켓 기준으로 이억 유로, 약 이천육백억으로 전 세계 일 위입니다. 음바페 리버풀 이적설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지금 EPL 최고의 유니폼 스폰서 계약은 맨유의 아디다스입니다. 아디다스는 현재 연간 칠천오백만 파운드, 우리 돈 약 천백억을 맨유에 후원하고 있는데 나이키는 이피엘에서 자신의 라이벌인 아디다스를 넘어서길 원하고 그 대상을 리버풀로 선정했습니다. 나이키는 리버풀과 계약을 위해 아디다스가 맨유에게 내건 조건을 뛰어넘는 금액을 보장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 나이키가 리버풀과 계약할 가능성이 높은 것은 사실이나 리버풀에게는 나이키 외에도 여러 회사들이 접근해 있고 리버풀은 그 모든 내용을 찬찬히 살펴보고 결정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나이키는 어떻게든 리버풀과 계약을 맺고 싶어 합니다. 자, 여기서 음바페 이적설이 등장하는데요. 마치 예전에 맨유가 아디다스의 후원을 바탕으로 포그바를 영입할 수 있었던 것처럼 나이키 역시 리버풀과의 계약을 위해 자신들과 스폰서 계약을 맺고 있는 선수들 중 최고급 스타 플레이어를 리버풀이 영입할 수 있도록 도울 의사가 있으며 그 대상이 바로 킬리안 음바페라는 겁니다. 어, 좋네요. 만약 음바페가 이적을 한다면 그 가격이 상상을 초월할 테지만 나이키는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brand name을 가지고 있는 회사며 나이키가 마음만 먹으면 음바페 영입을 위한 금액을 어느 정도 커버칠 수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여기까지가 음바페 이적설의 내용인데요. 만약 정말로 리버풀이 나이키를 통해서 음바페 영입에 나선다고 하더라도 이게 사실 음바페의 의사가 중요한 거잖아요. 사실 지난 유월에 음바페가 딱 한 번 리버풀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에스피엔이 음바페에게 만약 축구 게임으로 내기를 한다면 어떤 팀을 고르는가 라는 질문에 음바페는 리버풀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로는 리버풀이 유럽 챔피언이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사실 음바페가 리버풀로 가겠다라고 한 것도 아니고 겨우 이것만으로 콩레발 치는 게 조금 웃기기는 한데, 어린 나이에 축구선수로서 모든 걸 다 이룬 음바페가 이제 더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아마 챔피언스리그 우승일 겁니다. 리버풀이 어느 정도 음바페에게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겠는가라는 것이 어, 이 이적설의 어떠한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이키가 숟가락으로 딱 음바페를 떠서 리버풀 입 앞에 가져다 주면 리버풀은 이걸 집어먹을 수 있는 상황인가? 리버풀의 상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리버풀은 이번 시즌 일 군을 영입하지 않으면서 한번 턴을 이렇게 순환시켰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우승 상금은 그대로 보관하면서 어떻게 보면 기를 모은 것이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비경입을 할 수 있는 준비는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클롭 감독. 클롭 감독은 예전에 모나코 시절에 음바페에게 실제로 관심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음바페에게 어떤 감독이 관심이 없었겠나 싶지만 실제로 클롭 감독의 시선에서도 자신의 전술이나 음바페의 특성을 비교해봤을 때 어느 정도 호환성을 가지고 있는 점이 있다는 겁니다. 단, 음바페가 옴으로 인해 생기는 마누라 라인의 붕괴의 위험. 지금 세계 최고의 공격 라인인 마누라 라인에 음바페를 굳이 데려올 필요가 있는가? 또한 그로 인해 선수들에게 괜한 불안감을 줄 필요가 있는가? 이런 측면에서 보자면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그러나 이러니 저러니 해도 음바페는 음바페입니다. 만약 리버풀이 음바페 영입을 레알 마드리드를 제치고 영입하는 것에 성공한다면 리버풀 역사상 전무후무한 역대급 이적으로 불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만큼 대단한 선수고 팬으로서 그가 리버풀 유니폼을 입는 것이 기대가 전혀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건 거짓말일 겁니다. 그래서 기자들이 리버풀 관련 뉴스로는 세계 일 등이라고 볼 수 있는 제임스 피어슨에게 물어봤어요. 음바페 리버풀 이적설 사실이냐? 나이키가 음바페 영입 도와주겠다고 한 거 맞냐? 그러니까 제임스 피어슨이 나이키가 리버풀과 계약을 맺기 위해 애쓰는 것은 맞다. 나이키가 리버풀의 선수 영입을 도와주겠다는 이야기도 있다. 그러나 정확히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한 내용에 대해서는 모르겠다라고 말해 아직까지는 이 이적설에 어떠한 근거가 있는 것은 아님을 확인시켜줬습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이러한 이적설이 반가운 이유가 현재 리버풀의 흐름이 얼마나 긍정적인지, 팀의 분위기가 얼마나 좋은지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음바페 영입설이 터무니없네 있네를 얘기하기보다 리버풀이란 팀이 이피엘에서 그리고 세계 축구에서 어떠한 영향력을 만들어 가느냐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예라고 봅니다.
그리고 리버풀이 지금처럼 계속해서 결과를 가져오는 팀이 된다면 실제로 충분히 음바페를 영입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바로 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